안녕하세요, 폭풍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테일즈런너가 올 여름을 어떻게 보냈는지 리뷰를 해볼게요. 먼저 7월입니다. 바우나비 1차 업데이트와 함께 등장한 바우스트릿, 나비 레일로드, 그리고 보석 삭제가 있었죠. 바우스트릿 먼저 평가를 해보자면 맵 코스 자체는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2020년 가든 페스티벌부터 고집하던 이동형 장애물을 최소화하고 레이싱 본연의 재미, 코스를 공략하는 재미를 가미시켰는데요. 최근에 나왔던 맵들이 코스 공략보단 장애물 극복 능력이 더 요구됐던 걸 생각했을 때 이번 바우나비 신맵은 정말 쾌적하게 달릴 수 있었죠. 특히 바우스트릿은 다양한 코스 공략이 가능하게끔 맵을 제작한 흔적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맵의 디자인이 다소 아쉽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비슷한 지형의 곰발바닥 섬이나 구맵을 포함한 전적과 비교했을 때는 맵이 허전해 보이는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렉을 줄이기 위해 최적화 목적으로 장애물이나 오브젝트를 줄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개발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겠네요. 반면에 나비레일로드는 무난한 코스와 아기자기한 컨셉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나비맵에 있는 링 기믹이 마음에 듭니다. HP 게이지를 두고 피해복을 요구하는 기믹에 대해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링을 통과하면 가속을 받는 기믹에 대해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테일즈런너는 상대방과의 거리를 벌리거나 좁힐 만한 수단이 많이 없는데 나중에 나올 신맵엔 뒷순일수록 혹은 앞에 있는 유저와의 거리에 비례해서 순간 가속을 폭발적으로 받을 수 있는 링 기믹을 만든다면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게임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맵이네요. 그리고 다음은 보석 삭제. 과정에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결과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테런의 게임성 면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캐주얼 레이싱 게임치고 필요로 하는 착용 아이템 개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속템, 아바타, 보석으로 이어지는 3중 나생문이 대부분의 뉴비들을 접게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여기에서 보석이라는 벽이라도 허물어버린 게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올드 유저인 제 입장에서도 아이템을 세팅할 때마다 보석을 갈아 끼우는 게 너무 번거롭고 귀찮아서 보석을 끊임없이 구비해왔는데 클릭 딸깍 몇 번만으로 별다른 절차 없이 원하는 능력치를 조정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편하다고 느껴지네요. 물론 삭제하는 과정에서 select shop 오류 발생, select shop 이용 편의성 문제 및 가이드 문제, 보석별 value 측정 실패, 보상 논란 등 많은 잡음이 있었습니다. 특히 보석 보상화는 심각할 정도여서 많은 비판을 받았었죠. 그래도 이 모든 게 보석 파편 교환 수치를 2배로 상향 조정하면서 나름 잘 커버친 것 같습니다. 아슬아슬한 외줄타기 느낌이었지만 테런 입장에선 그나마 보석 삭제 리스크를 잘 견뎌냈다는 생각이 드네요. 보석을 삭제하면서 제공되는 스탯 설정 시스템 또한 의외로 다양하게 써볼 만한 여지가 있게끔 구성을 잘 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유저들에 대한 혜택이 개선되면서 루나잉 달성 시 미솔로지 교환권을 얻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대체증 오퍼 부스터를 손쉽게 얻을 수 있게 되었고 테일즈런너에서 대체증이라는 걱정거리 자체를 거의 완벽하게 제거시켰죠. 이렇게만 보면 바우나비 1차 업데이트는 성공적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지만 아무래도 1차 업데이트 때 해당 시즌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의 대부분이 공개가 되잖아요. 그래서인지 시즌 시작과 동시에 디자인적인 면에서 실망하고 들어간 부분이 꽤나 컸습니다. 솔직히 예쁘고 멋진 아이템, 테런에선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기 만족을 위한 코디가 핵심인 게임인걸요. 근데 채널 컴플리트 아이템 디자인들은 아무래도 좀 아쉬웠죠. 더군다나 보석 삭제 보상으로 이미 다양한 컴플리트 아이템들을 뿌려놓은 상황이라서 아이템 파밍에 대한 동기부여가 약할 수밖에 없었던 만큼 새로 나온 아이템에 대해서만큼은 아쉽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던 것 같네요.
다음은 2차 업데이트입니다. 점검은 따로 없었던 업데이트인데요. 사실 내용적으로는 서버 업데이트에 해당돼서 볼륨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만 중요한 건 2차 업데이트를 통해 테런은 무려 14년 만에 9주 연속 업데이트를 다시 하겠다는 의지를 내보였다는 거죠. 내용적으로도 꽤나 괜찮았는데요. 플레이 타임이 짧은 럼블 맵인 깃발 쟁탈전을 오픈하고 바우나비 애장품으로 유저들에게 이벤트의 목적성을 만들어주는 디테일까지 더해져 호평이 극에 달했던 시기입니다. 특히 기증은 기존 럼블 맵들과는 달리 짧은 플레이 타임으로 호평을 받은 것도 있지만 럼블이라는 틀에서 벗어나서 굳이 상대방을 안 때려도 자기 자신의 다른 장점을 살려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역할도 만들었고, 대굴대굴 같은 팀게임과는 달리 나 하나가 못한다고 해서 게임 자체가 진행이 안 될 정도로 치명적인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팀에게 묻어갈 수 있고, 반대로 게임은 져도 나는 잘했어 같은 개인의 기여를 어필할 수 있는 라이트한 게임성이 인기에 한몫했다고 생각되네요. 비록 럼블의 아이덴티티는 많이 퇴색되었지만 앞서 말한 장점들을 골고루 섞어서 기존 럼블 고유의 단점들을 어느 정도 커버하는 데 성공한 맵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3차 업데이트입니다. 클로에가 찢어버린 업데이트였죠. 출시 전까지만 해도 다면 여자 버전 같다, 캐릭터 컨셉과 성우가 너무 안 어울린다 같은 평가가 많았지만 출시 이후 모두가 클로에를 쓰게 되었다는 엔딩을 보여줄 만큼 정말 잘 뽑은 캐릭터가 되었죠. 맵은 올라올라가 출시되었죠. 솔직히 맵 컨셉은 잘 잡았다고 생각되는데 디테일이 아쉬운 맵입니다. 맵 구조가 좀 더 타이트하고 긴박하고 변수 요소가 있었어야 좀 더 재미를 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올라올라 맵의 기획 의도였던 실력의 비중을 줄인다는 게 맵의 재미까지 줄여버려서 개인적으로 좀 아쉽게 느껴지네요. 요정의 샘이나 강시소동, 아누비스 술래잡기, 차사잡아라 등 다양한 술래잡기 유형의 맵을 생각해봤을 때 맵 제작 능력이 부족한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재미와 뉴비 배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다가 실패한 케이스인 것 같네요. 다음은 4차 업데이트입니다. 4차는 서버 업데이트에 해당되는 차수로 간단한 이벤트와 VIP 멤버십 조정이 있었는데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9주 연속 업데이트에 대한 회의적인 시선이 나왔죠. 매주 맵이 업데이트되는 줄 알았던 유저들의 입장에선 9주 연속 업데이트는 빛 좋은 개살구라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매주마다 새로운 맵을 업데이트하는 건 너무 비현실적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말이 9주 연속 업데이트지 2주치 업데이트 분량을 쪼개서 1주 단위로 내는 게 아니냐 라는 의견도 있었죠. 저도 비슷한 생각이 들어서 14년 전에 했던 9주 연속 업데이트의 내용을 한번 찾아봤었는데요. 그때도 9주 연속으로 맵을 업데이트한다던가 메인 업데이트급 볼륨의 패치를 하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테런의 9주 연속 업데이트는 방학 시즌에 업데이트해야 할 목표 수치를 10 정도라고 정해놓고 이 목표치를 총 5차례에 걸쳐서 업데이트할 건지 아니면 9차례에 걸쳐서 업데이트할 건지에 대한 포맷의 차이인 것 같네요. 다음은 5차 업데이트입니다. 18주년 이벤트와 바우나비 넷맘, 그리고 미솔로지까지 업데이트되었던 패치인데요. 이때쯤부터 불만이 새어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먼저 미솔로지 파밍 방법으로 지렁이, 오염된 기운, 정화로 이어지는 3중 운빨 파밍 시스템을 선보였고, 그리고 좀 너무했던 18주년 이벤트 BM, 마지막으로 바우나비 넷맘 벽돌 이슈까지. 모처럼 테런이 드물게 보여주던 갓겜 모드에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던 패치입니다. 그래도 미솔로지 노가다가 그나마 유저들에게 플레이 동기부여를 해주는데 성공했고, 바우나비 넷맘이 꽤나 괜찮게 뽑혔던 점이 앞서 말한 문제점들을 어느 정도 커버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18주년 이벤트에 대해서 그래도 나름 한 게임의 주년 이벤트고 일반적으로 게임사가 감사의 의미로 유저에게 베푸는 이미지가 강한 이벤트여서 그런지 실망을 했다는 의견이 더 많았죠. 그래도 2주 뒤에 진행된 7차 업데이트 때 포함된 나름의 개선 덕분에 그나마 18주년 이벤트 졸업 난이도가 완화되었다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바우나비 넷맘에 대해서 살짝 다뤄보자면 확실히 이벤트 팀 맵치고는 난이도 조절을 잘 해놨고 적절하게 기술을 섞어 쓸만한 기믹을 갖췄으면서도 어렵진 않았고 움직이는 장애물도 유저를 인식하는 것 마냥 빡치게 잘 도망다니거나 잘 쫓아오게 만들었고 협동할 만한 요소도 과하지 않게 잘 갖춰진 것 같아서 전체적인 맵의 완성도는 꽤나 높았다고 생각되네요. 다음은 6차 업데이트입니다. 악명 높은 바우나비 슬라이드의 등장이 핵심이었던 업데이트인데요. 이 맵은 솔직히 제 입장에서도 너무 까다로웠어요. 처음 플레이했을 당시에는 루트를 어떻게 짜야 될지 감도 안 잡혀서 정말 막막했습니다. 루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거슬렸던 움직이는 장애물, 코스아웃을 유도하기라도 한 듯 정말 까다로웠던 속도 제어, 그리고 다소 생소했던 착지 판정까지. 물론 적응만 하면 할만한 맵입니다. 분명 쉽진 않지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맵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고난이도 맵의 공통점이기도 한데 하다보면 오기가 생겨서 계속 하게 되는 매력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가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니잖아요. 지극히 평범한 유저라면 악랄한 리스폰 위치 한번 맛보고 태초마을 가게 되는 순간 강종이 심하게 마려워질 겁니다. 저도 하다가 화나서 Alt F4 누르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기서 다소 의외인 건 실수 한번 하면 저 뒤로 리스폰 되는 맵은 개발자 페스티벌 때 주로 나왔던 건데 트랙 2.0이라면서 이벤트 시즌에 끼워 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런 태초마을 고난이도 맵의 아이덴티티는 해골이고 이 해골이 나오는 맵을 김민지 포에버 팀이 전담하는 걸로 유저분들은 추측하고 있죠. 근데 솔직히 이 팀 얄밉고 짜증나지만 다른 의미로 맵을 잘 만드는 것 같긴 해요. 어떤 지점에 장애물을 설치해야 최대한 유저를 방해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이런 능력으로 유저들의 도전 욕구를 잘 자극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벤트 채널에서까지 해골이 들어간 맵을 보고 싶진 않네요. 다음은 7차, 8차 업데이트입니다. 다양한 코디 아이템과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찍찍단의 도주가 업데이트되었는데요. 사실 하드코어 이어달리기를 기대했던 분들이 많았을 텐데 어느 순간부터 로드맵에서 제외가 되고 업데이트에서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예고되었던 서바이벌 맵은 나왔는데 찍찍단의 도주 자체는 너무 무난무난해서 딱히 평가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요즘 나오는 서바이벌 맵들을 보면 그냥 목숨 달린 것 빼고는 특색이 없는 것 같아요. 분노를 이용한 컨트롤 싸움도 안되고 장애물이나 기믹이 신선한 것도 아니죠. 물론 맵 구조를 분킬이 가능하게끔 설계하면 성냥팔이 소녀의 분노 탈분 때처럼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벤트 채널에서까지 분킬 스트레스를 받으며 게임을 해야 하냐 같은 의견이 좀 많겠죠. 그래서 요즘 나오는 서바이벌 맵은 공략하는 재미보다는 뉴비분들의 완주를 장려하기 위해 최대한 쉽게 내는 게 트렌드라고 생각이 들 만큼 무난하게 내는 것 같습니다. 뭐 나쁘게 말하면 노잼이고요. 이런 부분은 추후에 업데이트될 서바이벌 2.0에서 피드백이 된 서바이벌로 만나볼 수 있었으면 하네요. 이제 바우나비는 마지막 업데이트인 9차 업데이트를 끝으로 여름 시즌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번 바우나비 전체적인 운영은 대표적으로 주년 이벤트가 아쉬웠다고 생각하고 맵은 좋게 보면 평균적으로 평타 이상은 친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 대박 정도까지의 맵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기증이 있긴 하지만 기증은 재미도 재미지만 맵의 효율적인 면에서 각광을 받았던 거라고 생각하고 이전 이벤트의 대표적인 맵들과 비교했을 때 두고두고 회자될 만한 맵은 개인적으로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늘 그랬던 것처럼 용두사미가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사실 테런의 고질적인 문제이기도 해요. 유저 입장에선 아무래도 시즌 말쯤 되면 이벤트를 거의 다 졸업하게 되니까 이벤트 맵을 플레이해야 되는 동기가 부족해집니다. 이건 이벤트 맵 순수 재미가 미치도록 뛰어난 게 아닌 이상 채널 자체의 활기가 죽어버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는 절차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시즌 초반에 기본적으로 이벤트 맵이 재밌게 느껴지는 건 기존과는 다른 맵을 한다는 새로움과 맵의 순수 재미도 있겠지만 파밍하는 재미와 매칭되는 재미, 그리고 목적을 달성하는 재미가 꽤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시즌 말쯤 되면 앞서 말한 재미를 느끼기 힘들 테니 권태로움이 느껴질 수밖에 없죠. 이런 것들과 더불어 실제로 테런 업데이트 퀄리티도 시즌 말쯤 되면 시즌 초와 비교했을 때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더 용두사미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업데이트의 질이 떨어지더라도 다른 부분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용두사미 용두사미라고 하는 이유를 근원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매번 거창하고 흥미로운 스토리로 이벤트 채널을 시작했지만 끝은 내가 대체 뭘 한지도 모를 만큼의 흐지부지한 마무리 때문에 지적을 받아왔다고 생각하는데요. 과거 전성기 시절 카오스 전쟁처럼 스토리를 인게임에 적극적으로 반영해 한 시즌을 졸업했고 마무리한 느낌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는 거고, 컨텐츠 고갈은 감정의 제도 때 했던 것처럼 랜덤 맵을 시즌 초가 아닌 시즌 말에 배치해서 현 시즌 이벤트 맵에 질려버린 유저들의 분위기를 환기시켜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조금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매번 시즌 말만 되면 방치해버리고 다음 패치 다음 시즌 준비하러 가는 느낌이라서 용두사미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던 것 같네요. 자, 이렇게 2023년 여름 업데이트인 바우나비 업데이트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시즌 초중반만큼은 전성기를 연상시킬 정도로 업데이트, 맵, 운영 모두 좋았고 큰 변화보다는 기존에 갖고 가던 포맷을 어느 정도 지키면서 천천히 변화해가는 모습을 보여준 시즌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여름의 테일즈런너 어떠셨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